십자가 사랑. 불가능이 무엇인가는 말하기 어렵습니다. 어제의 꿈은 오늘의 희망이며 내일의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잠언서 18장 14절 말씀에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육체의 병은 병원에 갈 수 있지만 마음이 상하면 고치기가 참 어렵습니다. 육체의 상처는 순식간에 아물 수 있게 할 수 있지만 마음의 상처는 고치려면 너무나도 많은 시간 동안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의 상처를 받지 않도록 노력을 많이 해야 합니다. 가능하면 험악한 말을 사용하지 말고 마음속에 나쁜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좋은 생각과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려는 선한 마음을 많이 가지려 노력하는 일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오늘도 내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준 것은 없는지, 또 내가 내 마음의 평안을 위하여 노력은 얼마나 했는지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노력하는 만큼, 애쓰는 만큼 우리의 마음은 평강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11장 4절 말씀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위의 모든 사람에 대하여 죄를 정죄하고 판단하기보다 그 죄를 씻어달라고 중보기도 해야 할 것이며 나 자신의 죄도 씻어달라고 회개해야 할 것이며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해달라고 끊임없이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이 기도를 우리는 매일매일 해야 합니다. 끊임없이 어둠의 영적 세계를 주관하며 설쳐대는 이 세상 마귀의 들쑤시는 소리에 우리는 우리의 이성을 잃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우리가 마귀를 대항할 힘이 있을 때는 가능하지만 거의 대다수가 마귀를 이길 만한 영적 힘을 가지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할 때는 마귀를 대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설프게 마귀를 대적했다가는 오히려 그 마귀에 씌어버려 마귀의 앞잡이가 되는 경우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렇게 교회를 열심히 다니던 믿음의 성도가 아차하는 순간 교회에 분란을 일으키는 앞잡이가 되어 수많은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주고 목사님에게 어려움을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정죄하는 성도가 아닙니다. 우리는 용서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을 잘 새겨 듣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박지윤, 아나운서 성보은이었습니다.